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무당층이 굉장히 올라갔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정청래 민주당 싫어도 장동혁의 국힘당 지지 안 한다. 이 무당층, 네, 무당층이 5% 급등한 그러한 32%를 기록을 했다라는 것입니다. 네. 그래서 이 MBS에서 여론조사를 했다라는 거예요. 네. 그런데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 국힘 같은 경우에는 네, 이 지지율이 지금 1% 반등한 22%, 그리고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네, 3% 내린 39%가 나왔는데, 네, 무당층은 5% 이 급등한 32%가 나왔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많은 국민들이 이제 여야의 답이 없다라고 판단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국민소환제, 국민투표 시민발안제가 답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